아, 여기는 여러분 아사, 온양 전통시장 바로 앞에 있는데요. 한쪽 귀퉁이에 한 사오백 평 정도 공터를 마련해 가지고 푸드트럭, 푸드트럭을 열네 대를 갖다 놓고 이렇게 다양한 음식들을 팔고 있습니다. 여기 온양 전통시장 바로 옆에 있는 젊음의 광장입니다. 젊음의 광장. 여기 온천 타코야끼 이런 푸드트럭이 열네 대가 집중적으로 써가지고 있네요. 참 이것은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온천 타코야끼. 여러분, 타코는 낙지나 문어 같은 이런 연체동물을 의미하는데 야끼는 굽다라고 하는 일본어죠. 타코야끼. 야, 여기 지금 보세요. 이 황금 붕어빵 핫도그도 보이고 부산 어묵, 타코야끼도 보이고요. 옛날 즉석 떡볶이 이렇게 지금 우리 이모님이 지금 정성을 들여서 굽고 계십니다. 잠시도 놓칠 수가 없네요. 타코야끼 만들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기 전화번호 하나 알려주세요.
그렇죠. 공일공 구오칠공 팔공팔일.
공일공 구오칠공 팔공팔일.
네.
예, 제가 푸드트럭 타코야끼 잘 홍보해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타코야끼 지금 이렇게 맛있게 굽진데 이거는 지금 몇 개에 얼마 받는 가격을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네. 여덟 개 삼천 원,
예, 여덟 개 삼천 원이랍니다, 여러분. 이거 열다섯 개 오천 원이라니까요.
열다섯 개 오천 원.
한 오천 원치 사가지고 연인들하고 같이 나눠 잡수시면 참 좋겠어요.
오, 네.
여기 타코야끼 우리 오금단 여사님 지금 많이 좀 팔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고객들 배대열의 세상만사 유튜브 보고 오시는 고객들한테 조금 더 신경 써 드리시깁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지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laughs> 온양 전통시장 바로 옆에 푸드트럭 거리입니다. 완전히 젊음의 거리네요. 베트남 먹거리, 베트남 먹거리입니다, 여러분. 소고기, 에, 소불고기 볶음밥, 새우 볶음밥, 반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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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어감이 좀 이상합니다. 반미 바게트, 반새우, 반새우, 소고기 쌀국수, 짜조, 예, 분짜. <laughs> 이름이 좀 재미있습니다. 예, 여기 베트남 먹거리, 이 집은 예, 분짜, 소고기, 불고기 볶음밥, 반미, 예. 야, 반미라고 하는 게 참 맛있어 보입니다. 근데 이거 뭐 미국을 반대하는 그런 뜻은 아니겠죠. 짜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얼굴이 왜 이렇게 귀여우세요? 나이 뭐 올해 몇 살인지 안 물어봐도 삼십 대라는 거 다 알겠다.
아, 어, 사십팔이요.
너 올해 몇 살이에요? 마흔 살.
네.
사, 삼십 대인데. 예, 삼십 대입니다. 제가 뭐 삼십 대라고 듣겠습니다. 아무튼 여기 베트남 음식점, 음식들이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올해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애를 태우셨죠?
네.
제가 홍보 잘 해드릴게요. 우리 진짜 이런 일은 우리 시청에서 잘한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이 지금 잘해놨는데 손님만 많이 오면 되는 거죠? 손님 제가 많이 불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전화번호 하나 불러주세요. 전화번호 공일공 예, 구사이이 이사육팔.
공일공 구사이이 이사육. 네.
제가 홍보 잘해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온양 전통시장 푸드트럭 코너입니다. 맛나 맛나. 아, 여러분, 여기는 일종의 길거리 커피숍입니다. 앉은 자리는 없지만은 다 테이크아웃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아메리카노 이, 뜨거운 것은 이천 원, 아이스는 이천오백 원이네요. 매우 저렴한 가격에 팔고 있습니다. 여기는 티 종류만 팔고 아이스크림 종류만 판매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기 전화번호, 전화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오이공삼 일공구공이요.
오이공삼 일공구공입니다. 여기 만나 만나입니다. 만나 만나. 여러분 꼭 좀 기억하시고 여기 젊음의 거리 여기 푸드트럭 열네 대가 있으니까 이쪽에 와서 꼭 좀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온양 전통시장 옆에 있는 바로 염통구이 꾹이네입니다. 여기는 푸드트럭입니다. 여러분, 푸드트럭. 이것은 관련 기관에서 매우 잘 이렇게 만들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여기 오픈하기가 쉽지 않은 젊은이들한테 아주 좋은 창업거리를 제공하고 있네요. 염통꼬치 일곱 꼬치 드리고 삼천 원, 열두 꼬치에는 오천 원, 스물여섯 꼬치를 드리면 만 원이랍니다. 만 원. 야, 순한대리 매운 소금, 치즈, 떡꼬치도 있고요. 돈가스도 있습니다, 여러분. 참 맛있게 보이죠? 이 집에 바로 여기도 지금 젊음의 광장이거든요. 온양시에서, 아산시에서 이건 정말 잘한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 와서 여러분 옛 추억에도 한번 잠겨 보시고요. 재미있는 노래도 한 곡 불러도 여기서는 다 여기 통할 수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 온양 온천역 관광 안내소입니다. 이렇게 역 앞에 이런 관광 안내소가 있다는 것은 참 대단히 환영할 일이고 좋은 일입니다. 여기 혹시 여러분들이 온양 온천역에 오시거든 이 관광 안내소에 오셔가지고 안내를 받으시면 즐겁고 아주 행복한 여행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더 큰 아산 행복한 시민 온천 휴양도시 자연, 자연과 역사가 숨쉬는 아산입니다. 이렇게 안, 아, 여러분 온양 온천역에 오시거든 여기 충무공의 그 얼이 숨쉬는 이 그런 도시입니다. 이게 오셔가지고 여러분 바로 역 바로 앞에 있습니다. 역 딱 나오시면 좌측에 있으니까요. 저 온양 온천 관광 안내소에서 관광 안내를 받으시면 훨씬 더 즐겁게 여행을 즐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